세계에서 가장 작은 나라 TOP10. 세계에는 손바닥만 한 나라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세계에서 가장 작은 나라 top 10을 만나보시죠. 10위 몰타 316제곱킬로미터, 지중해의 아름다운 섬나라. 9위 몰디브 300제곱킬로미터, 인도양의 휴양천국. 8위 세인트 키츠 네비스 261제곱킬로미터, 카리브해의 작은 낙원. 7위 마셜제도 181제곱킬로미터, 태평양 한가운데 산호섬. 6위 리히텐슈타인 160제곱킬로미터, 알프스 속 동화 같은 나라. 5위 산마리노 61제곱킬로미터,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공화국. 4위 투발루 26제곱킬로미터, 바다 위에 떠있는 작은 섬나라. 3위 나우루 21제곱킬로미터, 세계에서 석광으로 유명한 섬나라. 2위 모나코 2.02제곱킬로미터, 럭셔리와 카지노의 나라. 1위 바티칸 시국 0.49제곱킬로미터, 세계에서 가장 작은 나라이자 가톨릭 교황청. 이렇게 작은 나라들도 각자의 매력으로 빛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나라에 가보고 싶으신가요?